자막 이천이십사 인문다큐 영상 공모전. 주방에서 불맛을 입혀가며 재료를 볶고 구워 채소와 버섯을 곁들인 스테이크와 토마토 소스 파스타를 만든다. 하얀 치즈를 갈아 파스타에 솔솔 뿌려서 낸다. 통창이 달린 넓은 레스토랑이 손님으로 가득 찬다. 북적이는 레스토랑을 배경으로 싱그러운 연두빛 타이틀이 뜬다. 다정 레스토랑에서 함께한 시간. 자막 전북특별자치도 완주군 용진읍. 내레이션 다정다감 협동조합 최은영 대표.
공중에서 바라본 동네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구름도 쉬어간다는 고요한 숲길에 우리 레스토랑이 자리 잡았어요. 여기는 사회적 기업 다정다감 협동조합이 운영하는 다정 레스토랑입니다. 다정 레스토랑에선 지적, 자폐, 청각장애인이 비장애인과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 유형의 장애인과 함께 살아갑니다. 사회로부터 고립되고 일상에서 다양한 차별과 마주한 장애인에게 지속적이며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는 건 무척 중요한 일입니다.
레스토랑 주방.
손님 주문이 들어오면 주방이 분주해집니다. 당연히 레스토랑이니 음식 맛이 가장 중요하죠. 스테이크, 파스타, 돈가스, 피자까지 신선한 재료, 지역 농산물을 활용해 셰프들이 최선을 다해 음식을 만들어요. 장애인이 일하는 레스토랑, 혹시나 손님들이 편견을 가지실까봐 더 꼼꼼하게 준비해서 최고의 밥상을 차립니다. 음식을 완성하면 직원들이 손님들에게 친절하게 서비스합니다.
손님들이 홀 테이블에 둘러앉아 메뉴판을 들여다보며 메뉴를 골라 주문서에 적는다.
우리 레스토랑에서는 손님이 직접 주문할 메뉴를 써주셔야 해요.
직원이 카운터 매니저에게 주문서를 전달한다.
삼 번 주문이요.
네.
매니저는 포스기에 주문을 입력한다. 직원 인터뷰.
저희가 받아가는 것보단 손님들 적어주시면 정확히 더 알 수 있고, 옆에 안내판이 있거든요. 그거 보여드리면서 다시 써달라고 하면은 그냥 이해하시고 다시 써주세요.
총괄 매니저 권지원.
바로 요건데요.
어, 장애인과 세상을 연결하는 다정다감 협동조합입니다. 이 문구를 넣은 이유가 처음에는 여기 오시는 분들이 장애인들이 일하는 곳인 줄 전혀 모르고 오셨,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 분들이 이 문구를 읽으시고 한 번에 저희를 이해하시고 저희 직원들이 이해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문구를 넣었어요. 여기 문구는요. 발달장애, 청각장애 등 다양한 장애인 직원들이 함께 일하는 곳입니다. 정확한 주문을 위해 직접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 읽어보신 후에 적으시는 분들의 표정이 달라지는 걸 제가 느끼겠어요.
자막. 당신은 발달 장애인과 일해본 적 있습니까? 직원이 주방에서 흰색 아이스크림에 지그재그 모양으로 초코시럽을 뿌린다. 직원은 손님들에게 후식을 서빙한다.
이름은 임주현이고요. 다정에서 홀 서빙하고 있어요. 가끔 오셔서 좋은 말 해주실 때 일 잘한다고 하는 거하고, 그리고 그 가끔씩 힘들지 않냐고 하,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좋게 봐주시는 분들도 있고, 실수, 실수해도 괜찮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괜찮아요 라고 했어요. 원래 맨날 하는 일이기도 하고 제가 해야 되는 일이니까.
직원 홍상준.
상주시고요. 저는 홍상주시고요. 전 다정에서 처음 서빙합니다. 홀 서빙입니다. 좋은 감정이요. 다친 있으면 도와줘요. 잘 도와줘요.
상준 씨가 여직원과 함께 테이블을 옮긴다.
저의 이름은 그 송영도입니다. 저는 그 홀팀에서 일하고 서빙한 다음에 그다음에 그 기타 등등 부족한 거 채우고 있습니다. 음, 약간 즐거움? 집에 있는 것보다 약간 나와서 활동성도 좀 기르고 사회성도 좀 그, 기르는 느낌? 그래서 그, 그냥 다니는 거예요.
영도 씨가 서빙카트에 음식을 날라와 손님들의 테이블에 놓아준다.
저는 김세인이고요. 저 여기서 홀, 홀, 홀 서빙 근무하고 있습니다. 손님들한테 좋게 서빙할 수 있어서 가장 좋은 점인 것 같고, 그리고 주문을 실수, 주문 받을 때 실수하지 않고 받을 수 있어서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거의 다 저를 보고 좋아하시면서 거의 다 그렇게 칭찬했던 것 같아요.
손님들이 세인 씨가 가져다 준 음식을 맛있게 먹는다.
손님 오선진 인터뷰.
오면 어느 분 하나 표정이 어두운 분이 없으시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어, 실수를 혹시나 한다고 해도 손님들도 그다지 이제 놀라지도 않아요. 뭐 이상하게 쳐다보시지도 않고 모두가 한 마음으로 어, 서로 아끼고 좀 존중하는 이런 어, 바탕이 조금 예, 있는 것 같고요.
손님 김선희.
저희도 이제 장애가 있는 자녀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관심도 있고 우리 자녀도 아, 이런 데서 이렇게 생활하고 있겠구나. 그래서 자주 이제 오고 합니다. 네.
손님 최가연.
우리 아이들이 좀 더 자신감을 가져도 되겠다. 이런 부분들이 더 많이 확대됐으면 좋겠다. 아무래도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들한테는 문이 좁거든요. 그잖아요. 그래서 좀 약간 더 장기적으로 갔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있어요.
자막, 세상을 연결하는 디딤돌. 직원이 펜을 들고 와 어딘가에 체크를 한다.
매주 월요일 오전 다정 레스토랑에서 볼 수 있는 진풍경입니다. 희성, 동현, 주현, 소희, 현민 씨 도대체 뭘 그렇게 뚫어져라 보고 있나요? 바로 근무 일정표입니다.
홀서빙 담당 이미연 이십일 세.
다정 레스토랑 직원들은 홀서빙, 주방 보조팀에서 각자 맡은 임무를 성실하게 수행합니다.
홍상준 이십칠 세, 윤희성 이십이 세.
다정다감 협동조합에선 직원들에게 사회 적응, 직무 탐색 등 사회 구성원으로 온전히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요.
송영도 이십사 세.
직원 개인마다 취향과 특성을 고려해 눈높이 맞춤형 교육을 진행합니다.
주방 보조 담당 정소희 이십칠 세, 하현민 이십이 세.
다정에서 배우고 체험한 일들이 사회에서 긍정적으로 도움되기를 바라고요.
이동현 이십일 세. 자막, 동현 씨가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일. 최은영 대표와 동현 씨가 주방에서 빵을 포장한다. 최은영 대표가 삼각형 모양의 빵을 사선끼리 맞닿게 비닐봉지에 담는다.
동현이가 할 수 있나 보자.
동현 씨가 빵을 봉지에 거꾸로 넣는다.
땡. 그렇지. 오, 거기 안에서 돌릴 거야? 돌려서 넣어야지. 그렇지.
동현 씨는 빵을 꺼내 똑바로 넣는다.
됐어? 잘했어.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담을 거야. 할 수 있겠지, 이제? 자, 이거는 동현이가 한 거, 이건 내가 한 거. 네 거 보고 해.
음, 이거는 식빵을 네 조각으로 잘라서 만든 마늘빵이거든요. 근데 우리 동현 씨가 지금 일을 시작한 지 몇 달 안 됐고 또 일을 하면서 어, 간단하고 단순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똑같이 같은 일을 반복적으로 하는 거라 동현이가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오늘 처음 해보는 일이에요. 동현 어려워?
아니요.
안 어렵지? 그럼.
어,
동현 씨가 다음 마늘빵도 포장한다.
응, 어,
어디? 잘했어.
응,
봐봐, 감독님 보여드려봐. 잘 됐는지. 확인? 오케이.
응, 네.
이게 잘못되면 이게 지금 몇 개 들어가 있어, 동현아?
팔이요.
어?
여덟, 여덟 개요.
여덟 개지. 근데 동현이가 똑같은 걸 사 먹었는데 여덟 개 들어있어야 되는데 일곱 개 들어있으면 기분 나쁘겠지.
똑같아요, 여덟 개.
똑같이 여덟 개 들어있어야겠지?
셋 똑같이.
네. 그래서 똑같이 여덟 개가 나란히 잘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이 친구가 새로, 누구든 새로 오면 이 친구가 어떤 일을 잘할 수 있는지를 저희가 몰라서 이제 다양한 일을 조금씩 시켜봐요. 서빙하는 일이 가능할지, 뭐 주방에서 설거지가 가능할지, 제빵이 가능할지 이렇게 해보고 본인이 제일 재미있어 하고, 그리고 또 저희는 회사니까 이게 수익 구조상 이 친구가 그 일을 하는 게 효율적이겠다 하는 것이 잘 맞아질 때까지는 전체적으로 한 바퀴를 돌려보는 것 같아요.
자막, 상무와 도희의 행복한 세상.
여기 행복하고 행복하니까 여기 행복하고 좋은 세상입니다.
상무 씨가 빵 반죽을 하나씩 비닐봉지에 담는다.
교님에게 할 음식을 만들고 있어요.
다정 레스토랑 베테랑 직원 상무 씨와 저는 인연이 깊습니다.
꿈바라기 회장 박상무 삼십삼 세.
제가 아는 사람인데 그 한번 여기 한번 찾아가서 이해해보라고 해가지고 찾아가봤는데.
강아지 한 마리를 끌고 저희 카페 앞을 어성어성거리는 어떤 청년이 있었어요.
최은영 대표.
제가 나가서 웬일이니 왜 왔는지 물었더니 제가 아는 어떤 분이 가보라고 해서요. 직원 뽑는다고 해서 그렇게 와서 일을 시작했어요. 이천십이 년 처음 만나 지금까지 상무 씨는 가장 믿음직스러운 직원이에요. 늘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챙기는 상무 씨는 마음이 참 따뜻합니다.
상무 씨가 최은영 대표에게 남긴 메모 내용. 밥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도 꼭 쉬어요. 허리 삐끗하겠어요. 홀서빙 담당 김도희 삼십사 세.
커피 드립백 포장지에 예쁜 도장을 찍고 있는 도희 씨는 제 친조카입니다. 제가 장애인 희망일터를 계획하고 실행하기까지 결정적으로 영감을 준 친구예요.
다락카페 사진.
저와 상무 씨, 도희 씨는 이천십이 년 삼례 다락카페 개업 멤버입니다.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제공해 장애인의 자립을 돕겠다는 목표를 향해 두 사람 손을 꼭 잡고 출발했습니다.
최은영 대표.
십여 년 전에 도희가 일을 시작할 때는 몸무게도 지금보다 거의 한 삼십 킬로그램 이상 더 적고, 어, 인지나 이런 것도 충분히 좋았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이제 그 대표님으로서 말고 이모로서 같이 운동을 한다거나 식이 조절을 한다거나 꾸준하게 치료를 병행하는 일을 하지 못했던 거는, 어, 지금 하는 가장 큰 후회 중에 하나예요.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 했던 기능이 십이라고 보면 현재는 한 이, 삼 정도의 기능밖에 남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아직 청년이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어, 여러 사람들과 만나고 여러 자극들 안에서 본인이 좀 지금보다는 더 나빠지지 않고, 어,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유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노력 중입니다.
도희 씨가 테이블 냅킨 위에 나이프와 숟가락, 포크를 가지런히 놓는다.
시간이 흘러도 늘 언제나 작고 귀여운 우리의 도희 씨거든요. 어, 우리 도희는 엄마랑 함께 운동을 꼭 해서 건강하게, 도희가 오십 살 되고 이모가 팔십 살이 되고 해도 그때도 같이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어요? 운동을 꼭 해야겠죠.
도희 씨가 고개를 젓는다.
<laughs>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확인해야 되겠다. 상무 씨.
예.
어, 여기서 언제까지 일하고 싶어요?
어, 제가 할아버지 될 때까지.
아, 할아버지 될 때까지? 할아버지 될 때까지 일을 하려면 건강해야 되잖아.
예.
그지? 근데 계속 계속 몸 관리 안 하고 먹을 거 관리 안 하고 살이 더 찌고 하면 할아버지 되기 전에 일을 할 수가 없어. 그지? 그래서 건강 관리 하기로 했잖아.
예. 예.
약속을 지켜야 할 텐데요.
예.
진짜로.
예.
상무 씨.
일하는 게 재밌죠. 음, 손님이 많고 일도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좋고 직장에서 아, 열심히 하고 그리고 꿈바라기에서도 뭐야 음, 농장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야외 수영장.
하나, 둘, 셋, 출발!
다정 레스토랑 직원들이 티셔츠와 반바지 등을 입고 수영 경주를 하며 수영장 건너편으로 건너간다. 직원들 대부분은 뛰거나 걷거나 한다. 영도 씨는 튜브를 타고 한가롭게 슬리퍼로 노를 젓는다.
자막, 꿈, 이룰 수 있는. 최은영 대표가 수영장 가장자리에 걸터 앉아 있는데 직원들이 팔을 잡아당겨 물에 풍덩 빠뜨린다.
오늘은 다정 레스토랑 발달장애인 문화동아리 꿈바라기 정기 모임날이에요.
직원들이 튜브를 타거나 비치볼을 던지며 논다.
사람 마음 다 똑같죠? 직장을 벗어나 물놀이하는 직원들 얼굴에 웃음이 넘칩니다. 물이 차갑다며 들어오기 싫다던 영도 씨는 자칭 슬리퍼 노젓기를 선보이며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직원들이 손을 흔들고 V자를 만들며 단체 사진을 찍는다.
꿈바라기는 발달장애 직원들이 자체적으로 논의하고 결정하는 자치 동아리입니다.
물총놀이도 한다.
이들이 건강하게 자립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교육과 체험 서비스도 제공하고요. 매월 회비를 모아서 정기 모임에 스스로 하고 싶은 활동을 찾아갑니다.
자막, 과연 누가 이인자가 될까? 직원들이 수영장 옆 평상에 둘러앉아 회의를 한다.
안녕하세요. 꿈바라기 회장님입니다. 그 오늘 오늘은 뭐야 부회장 투표 뽑는 날이고요. 오늘 부회장 투표 하는 사람이 총 네 명인데 하현민, 윤희청, 정초희, 임주연 각자 네 명 인사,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현민입니다. 제가 부회장이 된다면, 어, 그냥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윤희성.
회원들이랑 열심히
희성 씨가 스마트워치를 끈다.
회원들이랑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주현입니다. 제가 부회장이 되면은 다 같이 잘해줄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소희.
카페요? 카페, 카페 데리고 가겠습니다.
모든, 모든 회원들을 다요?
네. 네.
일 년에 한 번이요? 한 달에 한 번이요?
진짜예요. 모르겠어요, 저도.
어머, 십 년에 한 번 아니에요?
저도 모르겠어요.
네.
비밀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비밀투표 종이.
영도 씨가 손을 든다.
아, 나는
예, 질문 있어요?
그 이름 이름 뭔데 봐도 돼요?
네?
이름 몰라요.
이름을 모른다고요? 얼굴을 그리세요. <laughs> 얼굴을 그려주세요.
얼굴을 그려주세요.
아니면 성씨라도 불러도 돼.
후보 현민 씨.
자, 자기 이름 쓰면 안 되지.
아, 써도 돼.
어?
써도 된다고.
써도 된다고?
음.
야, 너무.
그래서 오늘은 한 표 나온 사람도 소중하고 한 표를 찍은 사람도 소중한 거야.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네.
오케이?
네.
그럼 개표 방송 시작할까요?
임주연.
상무 씨가 투표용지를 한 장씩 확인한다.
임주연, 윤희성, 하현민, 윤희성, 윤희성, 임주연, 윤희성, 하현민, 윤희성, 윤희성. 사 번은 어떻게 알아요? 정서요? 예, 정서요. 윤희성, 윤희성.
총 여덟 표로 윤희성 당선.
저를 뽑아줘서 감사하고 어, 더 열심히 꿈보락이랑 이제 회원들이랑 열심히 더 잘하겠습니다.
꿈바라기
이름이나 기호가 적힌 투표용지 사이에 얼굴이 그려진 투표용지가 섞여 있다.
영도 씨는 오늘 부회장으로 뽑힌 희성 씨 이름을 몰라서 결국 얼굴을 그렸어요. 당연히 유효표입니다. 영도 씨 그림 솜씨가 참 좋은데요.
직원들이 레스토랑 텃밭에서 고구마를 캔다. 자막, 서로 협조하며 살아가기.
아, 힘들어.
오케이.
이거 제가 해줘요. 네? 아, 이거 아까 전에 제가 했어요.
어, 잘했어.
지금. 그치요? 네.
어이.
그치요?
어, 소희가 잘했어.
할머니가 소희 씨 곁에서 고구마 캐기를 도와준다.
여기도 있잖아.
고구마.
어. 더 푹 파.
여기서요.
어.
소희 씨가 두 손으로 땅을 파헤친다.
고구마 밭에서 소희 씨가 가장 신났습니다.
소희 씨는 뿌듯하게 고구마를 들어 보인다. 영도 씨가 낑낑대며 삽질을 한다.
아, 그렇게 깊이 파지 마. 힘든 게.
나온다, 나온다. 맞아.
주연 씨는 고구마를 뿌리채 뽑아 권지현 매니저에게 갖다 준다.
동현아, 저기 이거 고구마만 잘라서 노란 박스에다 넣어. 네, 저 옐로우. 어, 옐로우 맞아.
올해 고구마 수확은 저조하지만 직원들은 마냥 즐겁습니다.
주연 씨가 동현 씨에게 고구마 캐는 법을 알려준다.
야, 너 그냥 손으로 파. 손으로 파, 이렇게. 손으로 파.
두더지야?
응, 두더지야. 손으로 파. 아니, 동현아, 꽂지 말고 파.
어, 이걸로 파. 이걸로 자, 이걸로 파. 이걸로.
동현 씨가 할머니에게 호미를 받아서 땅을 판다.
계속 파. 자, 여기 팠지? 여기 옆구리 파.
예.
그리고 다시 또 이렇게.
동현 씨는 땅 위로 드러난 고구마를 쏙 뽑는다.
겠다.
동현 씨는 고구마를 들어 보인다.
오케이, 신받네 그거는.
자.
상준 씨도 열심히 고구마를 캔다.
올해 고구마 왕은 상준 씨예요. 평소에 부모님을 따라 농장 체험을 많이 한 덕분입니다.
직원들이 커다란 비료 포대를 맞들고 온다. 할머니는 낫으로 포대를 뜯어 밭에 비료를 쏟는다.
꿈바라기 회원들을 물심양면으로 챙겨주시는 김상희 할머니, 우리끼린 상희 씨라고 부릅니다.
김상희 할머니.
고구마가 못 돼갖고 못 났어요. 그도 애기들 먹을 만치면 캤어요. 그냥 호미질 못하는 사람들 이렇게 하라고 알려주고, 이거 먼저 붙으면 이거 걷어야 된다 그러고, 이거 두 개씩 한 개씩 심으라고 그러고 그랬지요. 우리 애기들 착하게 잘했지요. 예쁘게. 서로 협조해서 살자는 이유지요. 나만 살고 하면 안 되잖아요. 서로 협조해서 함께 살아야.
상희 씨 말처럼 꿈바라기들은 서로 협조하며 잘 지냅니다. 가을 고구마 수확을 기획한 꿈바라기 회장님, 부회장님을 만나볼까요?
부회장 윤희성 이십이 세.
고구마를 캐야 이제 이제 직원들이랑 열심히 나눠 먹고, 이 다음에 또 고구마 캘 때 또 또 나눠 먹으면 됩니다.
회장 박상무 삼십삼 세.
어, 더 앞으로 더 나아가야죠.
푸릇푸릇한 숲 근처에 자리 잡은 밝은 톤의 다정 레스토랑이 상공에서 내려다 보인다. 자막, 우리 제법 잘 어울려요. 매니저가 주방에서 분쇄기로 원두를 갈고 기계로 커피를 내린다.
바쁜 점심시간이 지나고 한가한 오후, 임재원 매니저가 커피를 만듭니다.
데운 우유를 커피에 붓는다.
커피 한 잔 마시며 다정 레스토랑 단짝끼리 데이트를 했어요.
홀서빙 송영도 이십사 세.
재미있고 음, 그 약간 있으면 그 좀 편안한 느낌.
홀 매니저 임재원.
아, 처음엔 안 그랬죠. 이 친구도 처음엔 안 그랬죠. 예, 계속 맨날 조용하고 뭐 물어보면 대답도 안 하고 하던 앤데 갑자기 어느 날부터 갑자기 뒤에 와서 가 이러고 서서 쳐다보고 있지를 않나. 정수리가 뭐가 좋은지 정수리를 왜 보고 있는지 모르겠고 그렇게 시작을 했죠.
어떤 거 그 하다가 그 놀릴 만한 거 찾으면 그 놀려요.
셰프 이현규.
못 쳐다보는데? 현민이가 저희랑 있으면은 옆에 와서 막 도와주려고도 잘하고 자기 일도 뭐 잘 열심히 하고.
주방보조 하현민 이십이 세.
손님은 요, 요리를, 요리를 손, 손이 빨라가지고 잘해요, 요리.
주방보조 정소희 이십칠 세.
아니, 집에서 오기 싫었었는데 엄마가 굳이 가라고 해가지고 굳이 왔어요.
지금은
셰프 박소영.
왔어요.
와서 어떠냐고 기분.
좋아요.
크게.
<laughs> 좋아요. 그릇 정리하는 거예요.
그릇 정리하는 거 우리가 도와줬을 때 아니면 혼자 했을 때?
혼자 했을 때.
뿌듯함이야? 그 제자리에 갖다 놓은 게?
예.
안 맞을 것 같죠? 근데 되게 은근 이렇게 안 맞으면서도 잘 맞는 편이에요. 이게 티격태격하면서도 시키는 건 진짜 잘해요. 어, 시키는 건 진짜 잘하는데 또 안 시키면 안 하고 있죠. <laughs> 그래서 꽤 발랄하고 활발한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이미영입니다. 저는 담당은 서비스입니다.
왜 힘들어도 참고 했어?
미연 씨가 권지현 매니저를 가리킨다.
근데 다정 레스토랑은 미연이한테 중요한 곳이야?
출장의 느낌?
어? 어?
추천.
어?
추천.
직장? 어, 당연히 직장이지.
저에게 다른 아스트는 직장이에요.
다정 레스토랑은 직장이야.
안녕하세요. 다정의 때부터 지금까지 티비도 비수랑이라고 합니다.
다정 레스토랑에서 개업할 때부터 지금까지 일하고 있는 부매니저 백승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다정의 친구와요.
다정 레스토랑은 유토피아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띠들과 띠들이 조용하게 오래
왜냐하면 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이 조화롭게 어울려서 서로 부족한 점을 보완해주고
또 부족함이 복원해주고 또 지내고 깨끗이 안 책임을 받습니다.
서로 알아서 잘 지내고 뜻깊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띠들과 띠들이 함께 지내보는 어떻게 보면 피해는 좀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장애인들과 비장애인들이 함께 지내는 모습이 어떻게 보면 미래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막, 경계 없이 더불어. 최은영 대표가 로스팅 기계에 생두를 넣어 볶는다.
커피 생두를 로스팅할 때마다 늘 생각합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경계 없이 더불어 사는 세상을요. 우리가 에스프레소를 뽑으려면 요 각각의 원두들이 서로 적당히 잘 섞여야 하거든요. 어, 여기 같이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장애인 직원과 비장애인 직원들이 이들이 섞이는 것처럼 같이 섞여서 충분히 좋은 맛을 내는 것처럼 그렇게 잘 돌아가고 잘 굴러갈 수 있는 일터라고 생각합니다. 밤 아홉 시. 오늘 마감팀은 윤희성 부회장과 세인 씨네요.
네. 어, 잘 쉬어. 안녕.
일과를 마치고 레스토랑 불을 끕니다. 경쾌한 발걸음으로 퇴근하는 두 사람. 우리 내일 꼭 만나요.
화창한 날 상공에서 내려다본 다정 레스토랑의 전경.
다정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모든 직원의 바람은 한 가지. 여기에서 오래도록 일하고 싶다입니다. 저도 발달장애인 직원들과 오래오래 함께 일하고 싶고요. 우리 발달장애 직원들이 세상으로부터 고립되지 않도록, 다정을 떠나 마주하는 커다란 장벽 앞에 주저앉지 않도록 장애인과 세상을 연결하는 다정한 동반자가 되고 싶습니다.
헤드셰프 한미경.
저에게 다정 레스토랑은 계란말이다. 계란말이는 노른자와 흰자가 잘 섞여야 되잖아요. 잘 섞이고 또 이게 돌돌돌 말렸을 때 정말 잘 말려야 예쁘고 맛있는 계란말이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다정과 많이 좀 비슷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파이팅! 동현 씨와 직원이 주먹을 치켜들고 최은영 대표와 도희 씨는 손가락 하트를 만든다.
그게 손하트일까요?
어서 오세요. 예약하셨나요?
타이틀, 다정 레스토랑에서 함께한 시간.